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5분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3장 1절에서 11절로 하나님을 내 유익의 도구로 삼지 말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집은 점점 강성하여 갔지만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해져 갔습니다. 이는 단순한 군사력의 증감이 아니라 이들의 신앙 상태를 보여주는 영적 지표이기도 합니다. 사울의 집이 약해진 것은 단지 힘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서 멀어지며 불순종한 결과이기도 합니다. 내용 관찰 첫 번째 질문입니다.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은 전쟁을 치르며 점점 어떻게 됩니까? 1절 말씀은 전쟁이 지속될수록 다윗의 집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해져 갔습니다. 다윗의 집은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더 강해진 것만이 아닙니다. 2절에서 5절 말씀은 다윗의 아들이 태어난 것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는 단순 족보가 아니라 가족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윗 집을 세우고 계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반면에 사울은 외부적으로 뿐만 아니라 내부적으로도 이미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비록 이스보셋이 왕이었지만 핵심 권력은 군대장 아브넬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스보셋의 집이 아니라 사울의 집이라고 부르며 그가 중심이 아니라 부수적인 인물에 불과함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1절 말씀은 단순한 역사의 기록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더 분명하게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학적 선언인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아브넬은 이스보셋이 죄를 지적하자 무엇이라고 답합니까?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자신의 아버지 사울의 왕 첩 리스바와 아브넬이 통간한 일을 지적하였습니다. 고대 근동에서 선대왕의 첩을 취하는 행위는 곧 자신이 왕권을 계승할 자임을 선언하는 정치적 행위로 여겨졌습니다. 따라서 아브넬의 행동은 단순한 도덕적 일탈이 아니라 마치 자신이 왕인 것처럼 행동한 사건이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이스보셋도 아브넬의 행동을 문제로 삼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넬의 반응은 회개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유다의 개 머리냐라고 말하며 크게 격분하였습니다. 당시 개는 매우 부정한 짐승이었기에 아브넬의 말은 자신을 유다 사람들을 섬기는 천박한 배신자로 취급하느냐라는 그런 항의였습니다. 사울 때부터 군대장으로 섬긴 자신의 충정이 의심받았다는 사실에 분노하였던 것입니다. 이어 아브넬은 다윗 진영에 투항하겠다고 이스보셋을 협박하였습니다. 이에 위협을 느낀 이스보셋은 아무런 말도 하지 못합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아브넬은 왜 자신의 죄를 회개하기보다 하나님의 뜻을 핑계로 자신의 행동을 합리화합니까?
아브넬이 회개하지 않은 이유는 권력에 눈이 멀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넬에게는 권력이 이미 우상이었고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고 있었습니다. 그에게 가장 두려운 것은 자신의 죄를 지은 것이 아니라 그 죄를 인정함으로써 지금까지 쌓아 올린 권력을 모두 잃어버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넬은 회개의 순간 오히려 분노하였던 것입니다. 더 나아가 아브넬은 자신의 죄악된 행동을 마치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포장하며 정당화하였습니다. 그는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 사울의 집안 이스보셋을 지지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거스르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죄가 드러나 입지가 흔들릴 위기에 처하자 마치 자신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이런 일을 행하는 것처럼 말하였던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루겠다. 이는 순종이 아니라 자기 기만일 뿐만 아니라 자신의 야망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한 하나님에 대한 모욕이었습니다. 느낀 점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빌미로 자신의 욕심을 합리화하는 아브넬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경건한 두려움을 느끼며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아브넬뿐만 아니라 우리 역시 우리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이 위협받는 순간 나 자신을 지키고 내가 쌓아 올린 것을 잃지 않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유혹에 빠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내 욕심을 따라 행동하면서도 그 선택이 마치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포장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붙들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는 우상이 될 때 그것을 놓치지 않기 위해 오히려 하나님을 배신하는 죄를 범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죄를 짓고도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죄를 지었다고 스스로를 합리화하는 더 깊고 추악한 죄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자신의 이익을 위해 불순종해 오다가 죄로 인해 궁지에 몰리고 다른 선택지가 없을 때 그제서야 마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처럼 행동하는 종교적 위선을 우리는 매우 경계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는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우리의 죄를 가리기 위한 거짓이 되고 하나님을 위한다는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욕망을 이루기 위한 수단이 되지 않도록 늘 근신하여 깨어 있어야 합니다. 말씀에 대한 우리의 결단과 적용입니다. 평안하고 삶에 아무런 문제가 없을 때는 누구나 경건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브넬처럼 우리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 권력, 평판, 평안이 위협받는 결정적인 순간이 오면 그때 비로소 우리의 실제 모습이 드러납니다. 아브넬은 죄를 지적받고 권력을 잃을 위기에 처하자 하나님을 방패막이로 삼았던 것처럼 우리 역시 나 자신을 지키고 내가 붙들고 있는 것을 놓치지 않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죄를 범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관계의 대상, 내 삶의 주인이 아니라 필요에 따라 사용하는 도구가 되어버릴 때 그런 끔찍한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참된 경건은 우리 삶의 가장 중심, 가장 소중한 자리에 하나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그 무엇과도 그 어떤 것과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꾸지 않는 그런 경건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유익의 도구로 삼는 죄를 범하지 않게 하시고 늘 겸손히 주의 뜻에 순종하는 경건한 삶이 되게 하소서. 우리의 죄가 드러날 때 그 죄를 변명하거나 정당화하려는 또 다른 죄를 범하지 않게 하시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엎드려 정직한 영을 부어주소서. 우리 거룩한문 성문교회가 온전히 하나님의 순종하는 영적으로 점점 강성하여지는 믿음의 공동체 되게 하소서.